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될 것이냐? 이 위기를 우리 각자가 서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이겨 나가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 목회자입니다. 평소에도 그렇게 해야 되지만 특별히 위기의 때에 목회자는 성도들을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좋은 공동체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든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서부터 성도 한 명 한 명에 이르기까지 모두 하나님께로 이끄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손을 잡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위기의 때에 이 장로님들과 중직들은 목회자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아름다운 동역과 협력을 통해서 세워집니다. 그것은 섬기는 삶이고 연약한 믿음의 지체가 세워지기까지 누군가가 종의 자리를 자처하는 삶입니다. 우리 모든 중직자들이 아론과 훌처럼 위기와 아픔을 자신이 감당해야 될 일로 받고 함께 동역하면 성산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위기의 때에 순장을 비롯한 모든 곳에서 섬기는 봉사자들과 성도들은 믿음의 삶을 결단해야 됩니다. 성경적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교회에는 냉철한 이성을 소유함과 동시에 그 이성을 넘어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호수아와 같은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상황을 직시했습니다. 여호수아도 주어진 여건을 인정했어요. 그러나 그는 상황에 매몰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거나 자신을 학대하는 대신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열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공동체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의 방식과 하늘의 방식 모두를 아는 사람이요. 둘 안에서 사람 우선의 세상 방식 포기하고 하나님 우선의 하늘 방식을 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는 역할을 잘 행함으로 이 위기를 잘 이겨내고 주변 사람들도 믿음으로 이기도록 복음을 나눔으로 영광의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행복과 기쁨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